베스트 쓰리 견인기 쿠팡 로켓배송제품 특가할인중 놓치지 마세요. 이 제품은 일 등급 의료기기 허리 보호대 지지대 견인기입니다. 이 제품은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아이템인데요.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통해 허리 통증 완화에 큰 도움을 받았다고 하네요. 특히 장시간 앉아서 일하는 직장인이나 학생들에게 인기가 많은데요. 제품을 착용하고 나면 자세가 교정되고 통증이 줄어드는 효과를 느꼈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사용법도 매우 간편해서 누구나 쉽게 적응할 수 있다고 하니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또한 이 제품은 의료기기 인증을 받은 만큼 신뢰성이 높고 실제로 많은 사용자들이 약물 치료 없이도 일상생활에서 큰 편안함을 느끼고 있다고 전해주셨어요. 여러분도 만약 허리 통증으로 고민하고 계신다면 한번 사용해보시는 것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디스크팡 수동식 정형용 견인장치 허리 지지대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허리 통증이나 디스크 문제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정말 유용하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지지대가 허리를 꽉 잡아주어 안정감을 제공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벨크로 방식으로 조절이 가능해 개인의 체형에 맞게 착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착용감도 우수하여 장시간 사용에도 불편함이 없다는 의견이 많았고 통기성이 좋아 여름철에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실용성이 높아 사무실이나 집에서도 편리하게 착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허리 건강을 지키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사용하시기 전에 사이즈를 잘 확인하고 구매하시면 더욱 만족스러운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 이 제품은 일상곡선 허리 견인기 보호대입니다. 이 제품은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의료용 기기인데요. 사용해본 여러 리뷰들을 종합해보니 정말 긍정적인 반응이 많습니다. 우선 착용감이 매우 우수하다는 점이 눈에 띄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부드러운 재질 덕분에 편안함을 느끼고 있다고 하네요. 공기주입식이라 개인의 체형에 맞게 조절할 수 있어 안정감을 주는 것도 장점입니다. 또한 허리를 잘 지지해주어 자세 교정에도 효과적이라는 후기가 많았습니다. 특히 만성 요통이나 디스크 문제로 고생하는 분들이 사용하면 통증 완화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사이즈 선택 없이 올인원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가격이 다소 비싼 편이라는 의견과 세탁이 어렵다는 점이 있었지만 전반적으로는 가격값을 충분히 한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꾸준한 사용으로 허리 건강 개선 효과를 느끼는 분들이 많으니 허리 통증으로 고민하고 계신다면 꼭 한번 고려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